18버전으로 작업을 했었는데 색상 탭에서 이 내보내기 할 때 이런 에러가 발생하고 있거든요. 뭐 이런 소소한 오류들이 생기고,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지금 계속 사용해 오던 SSD가 뻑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었고, 며칠 전부터 계속 연결해 놓은 상태인데 이유 없이 계속 해제가 되었다가 연결된 메시지가 자꾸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몰라서 백업은 해놨는데 캐시 파일을 이곳에다 저장하고 있었는데 캐시 파일을 저장하던 이 공간이 뻑이 나니까 다빈치 리졸브는 이거 문제가 생겼구나, 오류 메시지가 뜨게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제가 18버전을 먼저 설치를 해봤을 때 오디오 파형이 보이지 않는 문제가 생겨서 아, 이게 18버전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서의 문제인가 라고 생각을 해서 고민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캐시 파일 메모리 설정을 다시 하고 나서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설정 메뉴에서 워킹 폴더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무리 바꿔도 그런 메시지가 계속 뜨거든요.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아니라 17버전은 환경 설정이 요 밑에 있었습니다. 근데 새로운 메뉴가 생기면서 요로 올라갔거든요. 요거는 참조하시고요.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면 메디아 스토리지가 다른 것으로 돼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add를 해서 내가 저장하고 싶은 공간, 프로젝트 작업이 끝나면 캐시 파일을 바로바로 삭제하기 위해서 바탕화면 캐시 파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오픈이 된 상태에서 Direct IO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요. 대신 이 이전에 설정되어 있던 주소를 선택해서 리무브 하셔야 됩니다. 다빈치 리졸브가 실행이 됐을 때 이 위치로 저장이 되게끔 이렇게 설정을 하셔야 돼요. 내 문서에서 저장하고 있던 것을 만약에 외장하드에다가 저장하고 싶다면 add로 선택을 해서 세이브를 해주고 나서 다시 이 설정 탭으로 와서 설정을 해줘야 이게 변경이 됩니다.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하더라도 이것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알아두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18버전을 지금 이전 영상을 편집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파일 메뉴에서 여러 가지들이 바뀌었는데 소수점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16, 17, 18 업그레이드가 되면 가장 먼저 확인해 보는 게 이겁니다. Preferences에서 유저, 여기서 language, 언어를 지원해 주는가? 없죠. 이게 없는데 이렇게 밑으로 내리니까 한국어가 있네요. 그래서 한국어를 선택해서 세이브를 누르면 메시지가 뜨는데요. OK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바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빈치 리졸브를 껐다 켰을 때 한글 버전으로 시작한다는 얘기거든요.